안녕하세요. 매달 가볼 만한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는 추가볼 11월 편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무지출 챌린지라고 들어보셨나요? 돈을 아예 쓰지 않거나 지출을 최소화하는 날을 정해서 실천하는 건데요. MZ세대 직장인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달콤한 짠내 투어! 예산은 줄이고 재미는 넘치게 다녀올 만한 여행지 6곳을 골라봤는데요. 지금부터 떠나보시죠. 11월에 가볼 만한 짠내 투어 첫 번째 여행지는 충북 제천입니다. 제천에 가면 19,900원으로 5가지 특별한 맛을 즐기는 미식여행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문화관광 해설사가 동행해 음식에 얽힌 이야기도 들려주죠. 일명 가스트로 투어인데요. 여기서 가스트로는 이탈리아어로 위장을 뜻합니다. 제천 가스트로 투어는 A코스와 B코스로 나뉩니다. 두 코스 모두 제천 시외버스 터미널 부근에서 시작해 2시간 동안 도보로 이동하면서 맛집을 탐방하죠. 먼저 A코스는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덩실분식의 수제 찹쌀떡으로 시작합니다. 이어서 다른 지역에선 찾아보기 힘들다는 하얀 민들레 비빔밥과 5대째 내려온 비법이 담긴 막국수를 차례로 맛볼 수 있죠. 다음은 현지인들이 더 사랑하는 브런치 카페로 향하는데요. 여기선 제철 식재료로 만든 샌드위치와 생과일 주스를 먹으면서 잠시 쉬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은 내토 전통시장에서 제천의 명물 빨간 오뎅을 만납니다. 빨간 오뎅은 사각형 어묵을 접어 꽃을 키운 후 매운 양념에 익혀 만든 간식으로 중독성이 강하죠. B코스 첫 집은 대장금 식당입니다. 이곳에선 황기와 계피, 파, 무, 양파를 넣고 만든 약선 소불고기와 밑반찬이 한상 차려집니다. 다음은 상동 막국수에서 막국수를 맛보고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52호 이연순 명인의 승검초 단자와 한방차 그리고 빨간 오뎅을 즐길 수 있죠. 승검초 단자는 찹쌀가루에 생당귀 잎을 찧어넣고 반죽한 떡으로 겉에 잣가루 고물이 묻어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은 중앙시장 솔티펍으로 향합니다. 여기선 제천 솔티마을에서 탄생한 수제 맥주를 맛볼 수 있습니다. 대표 맥주는 제천 출신 의병장 의암 류인석 장군을 기리는 솔티 8인데요. 강렬한 홉향과 균형 잡힌 쓴맛, 단맛의 조화가 매력이죠. 제천 가스트로 투어는 인원수에 맞게 음식을 미리 준비해야 하는 만큼 사전 예약제로만 운영이 됩니다. 참가 신청은 제천 시티투어 홈페이지에서 4명부터 최대 20명까지 가능하고 매주 일요일은 투어가 없습니다. 4명 미만은 전화로 참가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한 다음 예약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세요.
빨간 오뎅이 원래 제천에 유명한
네, 그렇더라고요. 그 전통시장 앞에 빨간 오뎅 팔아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11월에 가볼 만한 짠내 투어 두 번째 여행지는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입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지난해 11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인증된 한탄강 협곡에 조성됐습니다. 절벽을 따라 이어지는 편도 3.6km의 잔도를 걸으면서 화산 활동이 만들어낸 독특한 지형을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죠. 구간 내에는 교량 13개와 스카이 전망대 3곳이 설치되어 걷는 재미가 각별합니다. 잔도는 격자형 철제 소재로 만들어져 시야를 아래로 돌리면 바닥이 훤히 내다보이는데 해외 명소 부럽지 않은 아찔한 비경이 온몸으로 느껴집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은 순담과 드르니 양쪽에서 출입이 가능합니다. 편도 코스를 완주한 다음 차를 타거나 걸어서 출발지로 되돌아갈 수 있죠. 차로 이동할 경우 순담과 드르니 매표소를 왕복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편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주말과 공휴일에만 운행하는데요. 대신 평일에는 양쪽 매표소 앞에 택시가 상시 대기 중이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과 체력이 허락한다면 걸어서 왕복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전망 좋은 곳 10곳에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몸 상태에 따라서 걷기와 휴식을 조절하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단 화장실은 순담 매표소에서 900m 지점에 있는 샘소 전망 쉼터에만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 체크해두는 게 좋겠죠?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 입장료는 어른 기준 10,000원인데요. 5,000원은 철원 지역 식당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입장 가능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매주 화요일은 휴장합니다. 단 12월 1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는 1시간 이른 오후 3시까지만 입장할 수 있다고 하네요. 혹시 보라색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요즘 여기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바로 짠내투어 세 번째 여행지기도 한 신안 퍼플섬입니다. 퍼플섬은 전남 신안군 안좌도 부속섬인 반월도와 박지도를 통틀어 부르는 명칭입니다. 안좌도, 반월도, 박지도 세 섬은 바다를 가로지르는 보라색 해상 보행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좌도와 반월도를 잇는 380m 다리는 문브릿지, 반월도와 박지도, 안좌도를 이어주는 1462m 나무다리는 퍼플교로 불리죠. 매표소는 두 곳인데 각각 반월도로 가는 매표소와 박지도로 가는 매표소입니다. 일정에 따라 박지도 또는 반월도만 다녀올 수 있고 박지도를 거쳐 반월도 또는 그 반대로 순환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섬을 먼저 가도 크게 상관없지만 물때만큼은 밀물 시간에 맞춰가는 것이 좋습니다.
썰물 때는 보행교 아래로 찰랑이는 물살 대신 너른 갯벌이 펼쳐지는데 퍼플섬의 매력을 온전히 느끼기에 조금 아쉽습니다. 퍼플섬의 물때는 스마트 조석예보 사이트에서 목포 또는 송공항으로 검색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퍼플섬은 어디로 눈을 돌려도 보라색 천지입니다. 마을 지붕부터 공중전화 부스, 카페, 식당, 식기류, 심지어 쓰레기통까지 보라색 옷을 입었습니다. 라벤더, 라일락, 아스타 등 보라색 꽃이 피는 수목들도 가득합니다. 꽃은 봄부터 가을까지 계절에 맞게 피어나 저마다의 모습으로 섬을 채웁니다. 섬에는 아기자기한 포토존이 여럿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월도에서 박지도로 건너가는 퍼플교 앞 조형물이 특히 인기입니다. 예쁜 반달 위에 어린 왕자와 사막여우가 나란히 앉아 박지도를 바라보는 모습이 사랑스럽습니다. 해가 진 뒤 보라색 조명을 밝힌 퍼플교도 아름답기로 유명하죠. 일정에 여유가 있다면 해안을 따라 가볍게 트레킹에 나서도 좋습니다. 반월도는 5.7km, 박지도는 4.2km의 둘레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트레킹이 부담스럽다면 전동 카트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박지도 퍼플교 앞에서 4, 5인승 전동 카트를 30분 동안 2만 원에 빌려줍니다. 반월도에서는 1인당 3,000원을 내면 전동 카트로 섬 일주를 하며 간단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퍼플섬을 여행할 땐 보라색 아이템이 필수입니다. 보라색 옷과 신발, 모자를 착용하거나 우산 또는 양산을 소지하면 어른 기준 5,000원인 입장료가 무료이기 때문이죠. 단 가방이나 액세서리, 마스크 등은 무료 입장 가능한 품목이 아니라고 합니다. 만약 깜빡하고 챙기지 못했다면 매표소 옆 기념품점에서 살 수 있다고 하네요. 11월에 놓치기 아쉬운 네 번째 짠내투어 여행지는 경남 창녕 우포늪입니다. 우포늪은 람사르 습지로 등록된 국내 최대 내륙 습지입니다. 우포늪 여행은 우포늪 생태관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전시물을 통해 우포늪의 가치에 대해 배우고 무료로 열리는 에코누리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죠. 에코누리 프로그램은 11월까지 진행되는데요. 올해는 11월 13일 준비된 가족 생태환경 교실 행사를 제외하고 모두 신청이 마감됐다고 합니다. 우포늪 생태관을 나오면 여름빛을 걷어낸 우포늪이 기다립니다. 한 폭의 수묵화처럼 여백의 미가 느껴지는 우포늪은 천천히 최대한 느긋하게 걸어야 제맛이죠. 우포, 목포, 사지포, 쪽지벌, 산박벌 5개 습지를 이어주는 탐방로가 잘 정비돼 있어 누구나 부담 없이 걷기에 좋습니다. 탐방로는 우포늪 생태관에서 제1전망대를 지나 숲 탐방로 1길로 돌아오는 30분 코스부터 우포늪을 한 바퀴 온전히 도는 3시간 30분 코스까지 총 5개로 구성됐습니다.
우포늪이 처음이라면 우포늪 생태관을 출발해 대대제방과 제1전망대, 숲탐방로 1길을 따라 걷는 1시간 코스가 적당합니다. 일부 구간은 자전거로도 둘러볼 수 있는데요. 탐방로 입구에 자전거 대여소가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포늪은 입장료와 주차료 모두 무료입니다. 우포늪 생태관도 지난해 11월부터 관람료를 받지 않고 있죠. 탐방로는 24시간 상시 개방되는데요. 일출 전과 일몰 후에는 되도록 탐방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와 함께라면 우포늪에서 차로 15분 떨어진 우포 잠자리나라도 가볼만 합니다. 우리나라 잠자리종의 70% 이상이 우포늪에 사는 만큼 함께 둘러보기 좋죠. 잠자리의 생태를 소개한 패널과 유충이 잠자리로 변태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확대경 등 흥미로운 전시물이 많습니다. 입장료는 어른 8,000원, 어린이 5,000원으로 50%는 지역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상품권은 창녕군 내 2,000여 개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죠. 11월에 떠나기 좋은 다섯 번째 짠내투어 여행지는 10,000원짜리 한 장만 있어도 든든한 부산 3대 시장입니다. 부산 3대 시장이라고 하면 흔히 국제시장과 부평 깡통시장, 자갈치 시장을 꼽습니다. 먼저 국제시장은 광복 이후 일본인들이 남긴 물건들을 거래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형성됐습니다. 처음엔 도떼기 시장이라고 불리다가 1950년부터 미군 군수물자와 온갖 물품들이 밀수입되면서 국제시장이라는 이름을 얻었죠. 국제시장은 공구라 불리는 6개 구역으로 구분되며 공구마다 2층 상가 건물이 A동, B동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각종 생필품부터 주방기구, 철물, 조명, 원단, 부자재, 인테리어 소품 등 취급 물품이 다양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필수 코스는 영화 국제시장 촬영 장소인 꽃분이네와 먹거리 풍성한 실비거리인데요. 특히 109 샛길에 있는 실비거리는 아는 사람만 아는 말 그대로 숨은 맛집으로 꼽힙니다. 국제시장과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한 부평 깡통시장은 100년이 넘는 역사 깊은 전통시장입니다. 처음에는 부평시장이라 불리다 한국전쟁과 베트남전쟁 때 통조림을 비롯한 각종 구호물품과 미군 군수물자들이 유통되면서 깡통시장이라는 이름이 덧붙여졌죠. 부평 깡통시장은 청과와 채소, 육류, 생선, 건어물 등 여러 가지 식재료와 의류, 잡화 및 수입물품이 주를 이룹니다. 어묵과 비빔당면, 유부주머니 등 부산 대표 먹거리도 즐비하죠. 2013년 전국 최초로 개장한 야시장에서는 밤늦도록 갖가지 주전부리들이 맛있는 냄새를 풍깁니다. 저녁 7시 반 야시장이 열리면 아케이드 2구간을 따라 30여 개 점포가 줄지어 섭니다. 보통 5,000원 안팎에 맛볼 수 있는 스카치에그, 냉면구이, 삼겹살 김밥, 돼지갈비 프라이드 등 독특한 메뉴가 입맛을 사로잡죠.
바다에 접해 있는 자갈치 시장은 국제시장 부평 깡통시장에서 영도대교 방면으로 내려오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현대화된 신식 건물 안에 상가들이 입점해 있는데 야외 노점과 맞은편 신동아 시장도 다 같이 둘러볼 수 있습니다. 자갈치 시장은 부산을 대표하는 어시장답게 펄떡이는 활어와 문어, 낙지, 조개 등 싱싱한 해산물이 수북합니다. 구입한 횟감은 2층 회식당에서 상차림비만 내고 즉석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상차림비는 1인당 5,000원으로 매운탕이나 꼼장어구이 등은 조리 비용이 별도라고 하네요. 11월에 가볼 만한 마지막 짠내투어 여행지는 남원 월평마을과 매동마을을 잇는 지리산 둘레길입니다. 지리산 둘레길은 코스가 많아 고르는 재미가 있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아 매력적이죠. 남원 일월면 월평마을과 산내면 매동마을을 잇는 길은 대부분 구간이 지리산 둘레길 3코스에 속합니다. 남원 인월에서 함양 금계까지 전라도와 경상도를 연결하는 3코스는 지리산 둘레길이 시범 개통된 사연 깊은 길이기도 합니다. 월평마을 매동마을 코스는 4시간쯤 걸립니다. 월평마을 앞 람천과 논둑 따라 시작된 길은 중군마을로 이어집니다. 중군마을은 전, 중, 후군 중 중군부대가 주둔한 내력을 지닌 마을입니다. 마을 담장 너머 감이 있고 마늘과 고추를 말리고 깨를 털어내는 시골 일상이 펼쳐집니다. 중군마을을 지나면 본격적인 숲길이 시작됩니다. 갈림길에서 경사가 가파른 언덕을 택하면 좁고 고즈넉한 숲길이 그늘을 만듭니다. 길은 외딴 암자 선화사를 거쳐 수성대 계곡으로 이어집니다. 수성대 초입에는 늦가을 풍경을 그림 삼아 잠시 쉬었다 갈 수 있는 쉼터가 있습니다. 쉼터를 지나 배너미재를 넘어서면 가파른 숲길도 끝이 납니다. 숲길 끝자락에는 수백 년 수령의 장항마을 당산나무가 듬직하게 서 있습니다. 장항마을은 정겨운 옛 흙담길이 매력인 동네입니다. 장항마을 장항교를 건너면 매동마을입니다. 매동마을은 지리산 둘레길 여행자들이 하룻밤 묵는 대표 마을입니다. 마을에는 할머니들이 운영하는 민박집이 여럿 있는데 2인 기준 하룻밤 7만 원에서 8만 원이면 숙박과 아침 식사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민박집 할머니가 차려준 밥상에는 산나물이 먹음직스럽게 오릅니다. 인근 산자락에서 봄에 딴 나물을 얼렸다 그때그때 들기름에 무쳐 내주시는데 그 맛을 잊지 못해 다시 찾는 이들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11월에 가볼 만한 짠내투어 여행지 6곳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절약의 본질은 무조건 아끼기보다 굳이 안 써도 될 돈을 확실하게 쓰지 않는 것이잖아요. 올가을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경험적 가치를 떠올리며 어디든 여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된 여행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구석구석에서 추천 가볼 만한 곳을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연말 분위기 물씬 풍기는 12월에 가볼 만한 곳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